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그 큰 사랑과 은혜 생각하면 할수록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 주시고 또 필요한 것 일용할 양식으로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돌봐주시고 이 은혜 받는 자리로 오늘도 불러주신 하나님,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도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십니다. 이 고백이 얼마나 귀한 고백인지, 우리는 사람들에게 고맙다고 이야기하고 또 우리에게 잘해준 사람들에게 또 감사하다고 이야기하고 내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날마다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그렇게 사랑의 고백을 하지만 단 한 번도 한순간도 당연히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인 줄 알면서도 한 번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고 감사하는 생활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이 거두가시면 우리는 금방이라도 죽을 수밖에 없고 우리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우리는 한 번도 깨닫지 못하는 불쌍한 하나님 존재임을 오늘 이 새벽에 깨닫게 하시고 늘 감사하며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림으로 말미암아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라고 내 마음속으로 고백하며 이 마음이 평생 주님 오시는 순간까지 간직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잃어버렸던 첫사랑을 회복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만날 만한 때에 만나는 은혜 있길 원하오니 그 만남의 소중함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 이처럼 만나고 싶으면 만날 수 있는 이 은혜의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자체가 감사고 기쁨이고 은혜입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 큰 놀라운 것을 우리는 금방 잊어버리는 그런 존재로 하나님 살아왔사오니 이제는 그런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감사하며 기뻐하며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을 소중하게 기억하면서 평생 간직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깊이 있는 교제가 이루어지길 원하고 깊은 사랑을 하나님 이 시간 회복하는 귀한 시간 되길 원하오니 말씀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오늘 하루도 깨닫고 가야 될 곳과 가지 말아야 될 곳을 말씀이 하나님 판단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말씀에 순종하여 승리하는 삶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해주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아가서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구백육십일 면입니다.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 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아멘. 어, 이 장에서 우리가 말씀을 보면은 이 오랜만에 이 두 연인이 만나는 그런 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이 다시 만나가지고 사랑을 확인하고 그리고 결혼을 약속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이 결혼이 있기 직전 어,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에 대한 꿈을 꿔요. 꿈. 오늘 꿈 이야기입니다. 음. 어, 이 꿈까지 꾼다는 것은 그만큼 이 솔로몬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했다는 거예요. 이 솔로몬이 그전에는 솔로몬이 막 술람미 여인을 보고 싶어 가지고 막 했다면 이제는 이, 어, 이 사랑의 이 사랑의 단계가 이제는 우리들도 이 술람미 여인도 이제는 바뀌었다는 겁니다. 사랑의 태도가 바뀌어 가지고 적극적으로 이 솔로몬을 갖다가 더 사랑하게 됐다는 거죠. 어, 그래서 어, 꿈까지 꿈속에서도까지도 어, 이 솔로몬 사랑하는 대상인 이 솔로몬이 나왔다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어, 볼 수가 있는 거죠. 얼마나 사모했으면 여러분들 꿈으로 이렇게 나타났겠습니까? 그런데 이 오늘 이 술람미 여인이 꾼 꿈의 내용이 뭐냐? 솔로몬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을 찾아다니는 겁니다. 내 사랑하는 사람이 이제는 내가 사랑해서 막 그냥 다가가려고 했는데 솔로몬이 없어요. 어, 그래서 솔로몬을 갖다가 어, 애타는 마음으로 막 찾아다녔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찾아도 찾아도 찾았다고 이야기했습니까? 찾지 못했다고 이야기했습니까? 못 찾았대요. 그렇게 내가 보고 싶었는데도 이 솔로몬이 찾을 수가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성안을 다 찾았는데 온 동네를 다 찾았는데 이 예루살렘 온 성을 갖다가 다 돌아다니면서 밤새도록 그냥 몇 밤을 지나도 그냥 잠을 안 자고 계속 찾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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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는데도 불구하고 찾지를 못했대요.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어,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어느 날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저에게 예수님이 안 보인다고 생각하면은 여러분들이 해야 되고 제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즉시 여러분들은 우셔야 돼요. 막 그냥 막 아기가 엄마가 안 보일 때 막 그냥 땡깡 부리면서 막 울듯이 어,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그겁니다. 막 그냥 안 보이는 순간 여러분들 즉시 그냥 막 울어버려야 돼요. 그리고 또 예수님을 즉시 여러분들 찾아서 돌아다니셔야 됩니다. 악착같이 찾아가지고 주님과 어떻게 해요? 동행하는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야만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오시겠지라고 그냥 기다리면 예수님이 오실까요? 어, 모르겠어요. 예수님이 뭐 오실 수도 있고 안 오실 수도 있겠지만 어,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음, 그런데 우리가 찾아 노력하고 애쓰고 막 그냥 우리가 돌아다닐 때 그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거지, 우리가 가만히 있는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느냐? 안 그래요. 왜냐하면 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야기했잖아요. 우리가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자유의지를 우리에게 줬다고요. 우리가 아무런 사랑한다고 표현도 안 하고 그냥 아무런 방치를 해놓는데 예수님이 오고 싶어도 올 수가 없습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안 보이면은 안 보이면은 이 애기가 젖달라고 막 땡강을 부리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땡깡을 부리셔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아, 나를 찾는구나 라고 해서 여러분들의 노력과 상관없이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어, 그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만큼 술람미 여인은요, 이 솔로몬을 어떻게 해요? 생명 다해서 사랑했음을 갖다가 일 절에 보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마음으로. 여러분들 이 마음이라는 것은, 이 단어는 뭐냐면 이 생명, 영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을 생명 다해 사랑했다는 겁니다. 진심으로 영혼 깊숙이 깊은 교제의 사랑을 했다는 거예요. 안 보이면은 그냥 말아버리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생명 다해서 그렇게 사랑했다는 거예요. 목숨 걸고 사랑했다는 거예요. 영혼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찐사랑, 참사랑임을 어, 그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죠. 이런 사랑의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은 신분을 뛰어넘어 가지고 사랑을 이룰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관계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게 뭘까요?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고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느냐? 나를 떠나지 않으면 내가 너희들을 먹이고 입히고 내가 책임지겠다. 축복도 주고 내가 너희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은 내가 다 책임지고 제공하겠다라고 하나님이 분명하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 언약의 관계를, 그런 약속을 하고 관계를 맺었다고요. 그러나 하나님만 약속한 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너도 약속해라 라고 한 이야기가 뭐냐면 나만 바라봐 그겁니다. 나만 사랑해. 그게 조건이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해요? 짐승을 자르고 그곳으로 지나갔다는 거예요. 어기면은 내가 이렇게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언약 백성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게 서로 간의 약속입니다. 그거 약속은 지켜야 돼요. 하나님이 파기하기 전까지는 그 약속은 유효가 됩니다. 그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이 짐승 있잖아요. 짐승을 잡아놓고 반으로 쪼개가지고 그 사이로 지나갔다. 그게 언약이거든요. 그게 언약 속에는 브리트, 자르다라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거든요. 무엇을? 짐승을 쪼개버리는 거예요. 그 사이로 지나갈 그만큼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멘하고, 왜? 좋으니까 하나님이 먹이고 입히고 다 책임져 주겠대요. 축복까지도 해주겠대요. 하나님이 모든 걸 갖다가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우리를 책임져 주겠대요. 얼마나 좋습니까? 오케이 한 거예요. 오케이. 그러나 너희들은 단 하나, 나만 사랑해, 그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별로 어렵지 않게 보여요. 오케이 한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거 하나 원했습니다. 그거 하나. 어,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요구했다는 거예요. 언약 관계에서는 그걸 요구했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정말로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진실한 마음의 중심, 이 마음의 중심을 나에게 두라. 마음을 절대로 다른 곳에 두어서는 안 된다. 나에게 두라. 그렇게 지금 요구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다른 신을 이 섬기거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을 때에는 진노하시는 분이셔요. 하나님은 어, 굉장히 무서운 분이시죠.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자신의 생명으로 사랑했듯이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뭡니까? 예수님은 신랑이고 우리는 신부이기 때문에 결혼 관계를 맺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있죠. 그게 뭡니까? 목숨 다하여 생명 다하여 마음을 나에게 둬라. 사랑하는 마음을 마음을 달라는 거예요. 마음을 마음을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 몸만 주는 게 아니라 마음만, 마음이 전부잖아요. 마음. 마음을 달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사랑하면 되는 거죠. 어, 그걸 지금 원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술람미 여인은 이 꿈속에서 계속적으로 지금 타, 찾아다녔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술람미 여인의 간절한 마음인데, 그죠? 찾아도 찾아도 일 절 보니까 찾아도 찾아도 찾아내지 못했다. 계속 단어가 반복되는 것은 뭐냐면 그만큼 간절함에 표현이 담겨져 있습니다. 얼마나 간절했으면 찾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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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지 못했다라고 지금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절 우리 같이 이 절 앞에만 읽읍시다. 이 절 시작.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안을 돌아다니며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동안에는 침상에 누워 있었는데 이제는 내가 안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일어나서라는 이 술람미 여인은 이 말은 일 절과 마찬가지로 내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다녔지만 찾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내가 누워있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술람미 여인은 사랑하는 사람인 이 솔로몬을 갖다가 찾기 위해 가지고 좀 더 구체적인 그런 행동을 취해요. 이게 바로 사랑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과의 깊은 교제의 순서입니다. 여러분들 좀 더 사랑은요, 액션, 행동이 있어야 돼요. 좀 더 구체적인 행동이 필요합니다. 이 구체적인 행동이 뭐냐? 이 여인에게서 바로 누워 있었으면 이제는 안 되겠다는 거. 일어나 가지고 직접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놨어야 되겠다는 거. 이게 행동이에요, 행동. 이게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말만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냥 내가 사랑하면 어떻게 하면 행동을 보여줘야 돼요. 사랑은 무조건 행동입니다. 행동이 없으면 그건 입으로 아무리 그냥 막 마음으로 사랑하고 해도 그거는요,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 반드시 무엇이 따릅니까? 행함이 따르는 거예요. 행함이. 반드시 행함이 따릅니다. 내가 내 사랑하는 사람을, 여러분들 자녀들을 사랑하게 되면 부모님의 행동은요, 부모님은 어떤 행동이 나오느냐, 반드시 행동이 나오게 돼요. 여러분들 그게 맞잖아요. <clears throat> 예. 그런데 행동이 안 나오면 그건 가짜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뭐 나는 아니야 아니야 라고 부인해도 그건 하나님은 그렇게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나를 사랑한다? 그러면은 행동을 보여봐. 그 행동에 보인 게 뭐냐? 그게 이웃 사랑하는 거거든요. 네가 이웃을 정말로 사랑하면 나를 사랑하는 줄 내가 알겠다. 그겁니다. 그게 행동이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여인은요, 정말로 솔로몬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앉아있지 않고 무슨 액션을 취했습니다. 일어나가지고 이제 자기 본인이 막 찾아다니기로 그렇게 결단을 했다는 거예요.
어, 구체적인 행동을 취하는 거죠. 그동안에는 침대에 누워 있었는데 이제는 침상에 일어나가 밖으로 나왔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솔로몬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만나고 싶어가지고 그런 열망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이 강한 열망이 자리에 누워, 누워 있을 수만 없게 일어나게끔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사랑의 힘이거든요. 솔로몬을 찾기 위해서 계속해서 돌아다니겠다는 강한 의지를 갖다가 지금 이 절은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들도 좀 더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요, 주님을 간절히 찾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을 갖다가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어, 사실 술람미 여인이 꾼 꿈은요, 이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것이 얼마나 큰 사랑의 아픔임을 이 술람미 여인이 지금 경험하게 되는 거죠. 어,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이 아픔. 그런데 여러분들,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짐의 이 아픔은, 헤어짐의 슬픔과 아픔은 반드시 무엇으로 회복이 돼야 되냐면 사랑하는 사람을 다시 만나는 것으로 회복되는 것밖에 없습니다. 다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야만 이 아픈 마음이 회복이 돼요. 그렇지 않으면 회복이 안 돼요. 아니면 누군가가 대신 나를 사랑해 주든가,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는가, 사랑의 아픔은 사랑으로 여러분들 회복받아야 돼요. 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야 돼요. 그러, 그거밖에는 회복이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여러분들이 헤어졌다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아야 돼요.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다시 주님을 만나야 돼요. 그래야만 저와 여러분들이 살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우리가 어, 회복이 안 돼요. 결국은 술람미 여인의 아픔은요, 사랑하는 솔로몬 왕을 갖다가 만남으로 치유가 된다는 사실을 갖다가 술람미 여인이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죽으라고 몸과 마음을 다해가지고 그 사랑하는 솔로몬 왕을 갖다가 막 길거리마다 찾아다니는 거예요. 왜? 내가 찾지 못하면 내가 죽게 되니까. 내 회복은 내 사랑하는 솔로몬 왕을 만나야만 내가 회복되는 것을 갖다가 술람미 여인이 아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마음의 병, 사랑의 병은요, 이 사랑으로 치유받아야 돼요. 어, 그래서 내 아픈 마음을 치료받고 보상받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악자까지 찾아가지고 놓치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게 술람미 여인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이 절 우리가 어, 보시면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이에 내가 일어나서 어디에 돌아다녔대요? 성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어디에서, 거리에서도 찾고 큰 길에서, 큰 길에서 찾는다는 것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 길에서 막 찾아다녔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네, 뭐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요. 찾아나 찾지를 못했다. 그렇게 며칠 밤을 갖다가 막 지새면서 찾았는데도 불구하고 찾지를 못했대요. 어, 그리고 또 이 삼 절 우리 읽읍시다. 삼 절 시작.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라고 그렇게 이 성안을 어, 순찰하는 자들이 누구냐? 아마 파수꾼 같아요. 성을 갖다가 지키는 사람들. 한마디로 경비, 경비 어, 부대죠. 경비 경찰들. 어, 그런 사람들 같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런 내 사랑하는 사람을 봤습니까? 이런 분을 봤습니까? 봤습니까? 다 물어봐도 모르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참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들 이거. 음. 그래서 어, 그래서 우리 온 성을 다 돌아다녔대요. 음, 그것뿐만 아니라 성을 지키는 파수꾼들에게도 만나서 물어보기도 했는데 결국은 찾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을 만나는 일에는 그 어떤 것보다 우선돼야 돼요. 예수님을 만나는 일에는 여러분들 이 지체하지 말고 뒤로 미뤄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그 어떤 일보다 여러분 다 제껴놓고 예수님 만나는 일에 여러분들이 목숨 거셔야 돼요. 그 어떤 일보다 게을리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한번 예수님을 놓치기 시작하면 찾기가 힘들어요. 예수님을 찾지 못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안 그렇죠. 예수님 찾는 일을 갖다가 가장 나중에 미뤄요. 나중에. 언제? 죽기 직전에. 그 얼마나 미련한지 모릅니다. 얼마든지 본인들은 모르겠어요. 많은 사람들은 내가 예수님을 언제든지 믿기만 하면 믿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지 참 모르겠어요. 음, 그거는요 너무 위험한 일이거든요. 내 마음대로 믿고 싶다고 해서 믿는 믿어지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몇십 년 동안 평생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 잘 믿고 싶다고 막 이렇게 하면서도 우리의 믿음이 우리가 원한 대로 믿음이 성장이 안 되잖아요. 그렇게 애쓰고 힘쓰는데도 믿음이 성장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원수 마귀란 놈이, 사탄이란 놈이 우리를 갖다가 끊임없이 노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내가 언제든지 예수 믿고 싶으면 믿을 수 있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안 그래요. 그럴 것 같으면 여러분들 보장을 못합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예수님을 만나는 일에는요 그 어떤 일보다 우선이 돼야 돼요. 즉시 찾아서 만나러 나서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는 이 술람미 여인을 통해 가지고 귀한 교훈을 얻죠. 그렇게도 술람미 여인은 온갖 노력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찾을 수가 없었대요. 이게 성도의 모습입니다. 아무리 내 힘으로 찾으려고 찾으려고 온갖 노력을 다했는데 찾을 수가 없었대요. 이게 그만큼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만나고 싶다고 해서 내가 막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런. 그런데 오늘 사절을 보니까 여러분들 참 은혜가 뭐냐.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누가 순찰하는 자들을 지나치자마자 무엇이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났다라고 말합니다. 와, 이게 은혜예요, 여러분들. 이게 은혜죠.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났다. 내가 그토록 어떻게 해요? 여인이 어떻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지에 대해서 지금 사절은 말씀해 주고 있거든요. 어떻게 우리 주님을 만났는가? 어떻게 솔로몬을 만났는가? 요걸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내가 주님을 만나고자 그렇게 힘쓰고 애쓸 때는 주님을 못 만났다가 어떻게 이 술람미 여인이 주님을, 이 솔로몬을 만났는가, 이 만남에 대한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됩니다. 어떻게 만났대요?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났대요. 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들? 여인이 파수꾼을 만나가지고 물어볼 때, 그러니까 찾으러 돌아다닐 때, 그, 그 내 사랑하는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막 찾으려고 돌아다니고 막 물어볼 때 이미 예수님이 많은 수많은 군중 속에 나를 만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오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십니까? 예? 그러니까 내가 찾는 노력과는 상관없이 무엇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미 나를 만나러 오기 위해서 묵묵하게 지금 걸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묵묵하게. 아, 그거는 무엇을 이야기하느냐면, 여러분 가만히 있어서 예수님이 오시는 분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찾고 노력하고 내 마음을 다해가지고 보고 싶다고 막 하고 내가 뭔가 이렇게 막 그냥 예수님께 가려고 할 때 예수님은 그 마음을 아시고 나의 노력과 상관없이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아, 마음이 나에게 있구나. 이게 확인이 된 이상 예수님이 저 수많은 무리 중에서 천천히 천천히, 나는 모르지만 내가 보이는 앞으로 천천히 천천히 예수님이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이게 은혜입니다. 내가 찾으러 간 게 아니고 내가 막 이렇게 발견한 게 아니고 예수님이 항상 우리에게 찾아오셔요. 사모하는 자들에게, 찾는 자들에게, 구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오시는 분입니다. 그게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 나의 노력과는 상관없이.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마음을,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이. 그걸 어, 보시는 거죠. 어, 그래서 길거리에서 자연스럽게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어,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처럼 성도들이 간절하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찾으며 만나기를 소망한다면 우리 주님은 보이지 않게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신다는 사실을 갖다가 반드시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만날 수 없다 할지라도 간절함으로 찾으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어, 그럴 때 우리 주님은 감격적으로 조용히 우리에게 찾아오신다. 이게 뭡니까? 은혜입니다. 그래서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그 정도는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가지고 그냥 뭐 입도 벌리지도 않고 그냥 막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어, 계속해서 어, 그랬더니 계속해서 뭡니까? 사 절 중간쯤에 보니까 내 사랑하는 자를 만났대요. 만났는데 무엇을 하는 거예요? 만났어요. 여러분들 이제는 어, 만나는 과정이 그 속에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만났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는 뭡니까? 꽉 붙잡아야 돼요. 꽉 붙... 왜냐하면 이 술람미 여인은 한번 헤어진 아픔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또 찾기가 너무 힘들다는 걸 갖다가 술람미 여인은 깨달았어요. 두 번 다시는 예수님을 놓치면은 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어떻게 해요? 그를 붙잡았다라고 말합니다. 붙잡았다라는 것은 뭐냐면 두 번 다시는 어떻게 해요? 헤어지지 않겠다는 거예요. 영원토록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강한 의지, 더 이상 잃어버리지 않겠다는 겁니다. 헤어지지 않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내가 찾은 내 사랑인데 이 만남을 소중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만남을 소중하게 여기셔야 돼요. 귀하게 여기셔야 돼요. 얼마나 만나기가 얼마나 힘든데 우리는 그냥 막 너무 그냥 가볍게 잃어버리니까 소중함을 알겠다는 겁니다. 주님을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술람미 여인은 사랑하는 솔로몬을 더 이상 떠나보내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의 표시로 무엇을 했느냐? 내 어머니 집으로 데리고 갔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고대 풍습으로는 여러분들 결혼하지 않은 처녀가 결혼하기 전까지는 남자를 갖다가 자기 어머니 집으로 데려갈 수가 없어요. 어, 왜냐하면 어머니 집에는 누가 있느냐? 여자 식구들만 있기 때문에 결혼 안 하고 남자를 데리고 왔다. 그것은요 절대로 율법에 어긋납니다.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장소예요. 그런 장소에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데리고 왔대요. 그건 뭐냐면 은밀한 곳에서 이제는 내가 예수, 이 솔로몬을 내가 지키겠다는 겁니다. 이 은밀한 곳에서 아무도 올 수 없는 이 장소에서 어떻게 해요? 주님과 영원토록, 솔로몬과 영원토록 평안하게 오랫동안 살고자 하는 그런 희망이 그 속에 담겨져 있거든요. 첫사랑을 여러분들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야 될 곳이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내 죄를 대속하시고 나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죽어주신 십자가로 여러분들이 나가셔야 돼요. 그래야만 첫사랑을 여러분들이 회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새 생명의 자리로 다시 여러분들이 돌아와야 돼요. 그래서 그곳에서 예수님과 깊은 사랑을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솔로몬을 잃어버리고 나서야 자신이 얼마나 초라했던 여자였는지 깨닫게 된 이 술람미 여인은요, 이제는 그를 솔로몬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예수님을 붙들 수 있을 때 여러분들 붙드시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때 많이 만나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 품 안에서 여러분들이 하나가 되어서 그 어떤 사탄의 방해도 받지 않는 그런 행복한 삶을 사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불러주시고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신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두 번 다시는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하나님 함부로 이 시간도 잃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과의 그 만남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깨닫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이제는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그래서 예수님을 잃어버리는 순간 내 자신이 얼마나 초라한 자신인지를 깨닫는, 그래서 하나님 정말로 예수님의 그 소유를 끝까지 예수님과의 깊은 관계를 하나님 이루어드리는 행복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행복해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주신 말씀을 여러분들 붙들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첫사랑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게 해달라고, 예수님을 꼭 붙잡고 더 이상 예수님을 잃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몸과 마음을 다하여 예수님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에도 예수님이 떠나지 않고 성령님이 떠나지 않는 그런 교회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아픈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건축을 놓고도, 그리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